수털린 잡초밥 풍성하고 깔끔해지는 모발 관리 하루 루틴. 일단 모발에 물을 전체적으로 잔뜩 뿌려줍니다. 그리고 세정력 좋은 탈모 샴푸를 한 펌프 짜줘요. 이게 엄청 꾸덕해서 한 펌프만 짜줘도 거품이 진짜 잘 나거든요. 비벼서 하얗게 만들어주고 정수리부터 비비면서 두피를 씻어주세요. 정수리부터 측두부, 마지막에 후두부까지 싹 싹 씻어주세요. 머리 씻고 남은 거품으로 모발까지 씻어줄 거예요. 그리고 머리를 따리를 틀어서 2분 정도 이렇게 헤어팩을 해줍니다. 거품이 쫀쫀해서 이렇게 따리를 틀어도 고정이 잘 돼요. 2분이 지났으면 이제 씻어줄 건데 씻을 때도 마찬가지로 샴푸할 때처럼 마사지하면서 비누 거품이 없도록 구석구석 깨끗이 잘 씻어주셔야 돼요. 잔여물이 남아있으면 트러블이 나고 트러블이 나면 탈모가 가속화됩니다. 씻고 올게요. 이렇게 물기를 닦아주고 나서 저는 말리기 전에 no wash 트리트먼트를 쓰는데 이거 발라주고 말리면 머리가 그냥 비단결처럼 촉촉해요. 손가락 두 마디 정도. 이건 두피에는 안 닿게 모발에만 발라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머리를 말릴 건데 두피 전문샵에 있는 헤어드라이어는 뜨거운 바람 2초, 차가운 바람 5초 자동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두피가 너무 뜨거워지지도 차가워지지도 않게 집에서도 요 시간 맞춰서 한번 말려보세요. 빨리 마르는데 두피가 쾌적해요. 자, 이렇게 다 말리고 나서 미스트를 뿌려줄 건데 우리 얼굴도 클렌징하고 뭐 바르죠? 두피도 똑같이 씻었으면 수분 영양 공급을 해줘야 됩니다. 정수리, 측두부, 모발 전체적으로 뿌려줍니다. 손 넣어서 톡톡톡 흡수시켜줍니다. 이렇게 하면 볼륨도 살고 머리도 더 잘 자라요. 저는 요 루틴으로 2년째 관리 중인데 밤에 한 번만 감아도 다음날까지 떡도 안 지고 간지러움도 없어서 아침에 최소 10분 더 자고 삶의 질이 팍팍 올라갔어요. 두피 관리를 잘해야 피부도 좋아지고 탈모도 막을 수 있습니다. 탈모 고민, 피부 고민 있으신 분들 요 루틴대로 꼭 해보세요. 이것도 지금 어제 감고 안 감은 거라니까. 탈모 관리 듀올.